와, 대박이다 진짜. 일단 이렇게 자고 일어났고요. 아까 8시쯤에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갔는데 이미 끝났다 그래가지고 그냥 더 잤어요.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한 10시 반 정도 됐고요. 이제 11시에 또 이제 점심시간이라 해가지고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배에서 이렇게 처음으로 자보는데 저는 배가 이렇게까지 막 흔들릴 줄 몰랐거든요. 진짜 새벽에 경기를 일으킬 뻔했어. 진짜 그냥 이렇게 일반 열차들은 계속 이렇게 쿠궁쿠궁쿠궁 이렇게 움직이니까 익숙해져가지고 별로 이제 놀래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배는 가끔씩 무슨 지진이 일어난 것 마냥 이렇게 잔잔하다가 갑자기 두두두두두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막 새벽에 한 5번 정도 깼어요. 약간 잠결이라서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벌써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침을 맞이하고 계셨네. 배고파. 사람 짱 많아. 지금 11시 10분쯤에 왔는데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먹고 있어요. 기다리래요. 오늘은 파인애플 주스. 양치하고 나와서 무슨 맛인지 맛이 안 느껴져요. 맛이 약간 이상한데? 이것도 약간 애매한 맛이야. 어제가 훨씬 맛있어. 이거 약간 콧물 맛 나요, 살짝. 약간 러시아식 돈가스 맛 나요. 그냥 무난무난한 맛. 어제 그 새우 템푸라보단 이게 훨씬 맛있어요. 어제 먹었던 거.
커피 먹고 그러니까 샌드위치 같은 거밖에 안 팔던데?
여기 달라고 하면 줄 것 같아.
나 초콜릿 오레오 스무디 먹 아닌가?
버블티네.
브라운 슈가 커피 이런 거 있네.
<laughs> Hi. 언니 오픈 중이구나. 초코밀크 완전 진해 보여. 짠. 와, 대박이다 진짜. 지금 뒤쪽에 보시면 다들 이렇게 저처럼 바다멍을 때리러 여기 앉아 계세요. 이제 저희가 이제 7시에 출발했잖아요. 지금 11시 반 정도 되었는데 반 넘게 왔어. 벌써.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어. 일단 음료를 한번 마셔볼게요. 초콜릿 밀크 버블티. 제가 또 버블티 카페에서 알바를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잘 꽂아요. 짠.
맛있어? 응, 딱 맛있어.
여튼 이제 뭘 하면 좋을까? 일단은 뭔가 이 바다 냄새를 밖에 나가서 맡고 싶거든요. 이러다가 돌고래 같은 거 볼 확률은 전혀 없는 거겠지? 와, 대박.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와, 이 푸른 하늘 보이시나요? 대박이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바람이 <laughs> 장난이 아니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머리가. 와, 대박이다. 이 웅장함. 이런 배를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돈이 진짜 많아야겠지? 나 뭔가 지금 너무 설레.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원피스를 찾아 떠나고 싶어요, 지금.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Tanghalian. Para po sa mga panauhin naming nasa Mega Value at third class section.
어때요? 머리가 많이 아닌데 <laughs> 바람도 지금 굉장히 많이 부는데 지금 선크림도 아예 안 바르고 지금 완전 세수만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좋아요. 약간 진짜 그 항해하는 기분. 이게 원피스를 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진짜 그 모험을 찾아 떠나는 그런 느낌 너무너무 해보고 싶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가자. 일단 점심 먹고 약간 배가 덜 차가지고 라면.
뭐 하냐고.
<laughs> 라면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보니까 아까 그 레스토랑에서 뜨거운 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먹고, 아니 밖에서 먹을까? 맛있겠구만. 아니 제가 원래 사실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외에서는 꼭 라면이 땡기더라고. 신라면. 필리핀 배에서 먹는 라면 맛은 과연 어떨지. 딱 좋아, 딱 좋아. 갑시다. 네.
떨어뜨리지 마라.
<laughs> 나도 지금 약간 불안불안해. 일단은 나가봅시다. 와, 햇빛. 근데 이게 맞아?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시도를 해보자. 이게 맞아? 안 날라가? 아니면 좀 밑에 있을까? 잠깐만.
근데 앉아서 먹을 곳이 없네. 근데 확실히 바람은 이쪽이 훨씬 덜 불어요. 근데 여기는 책상이랑 의자가 없어. 먹을 수가 없어. 어?
그런 것 같은데?
그치?
나 들어가자.
어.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해. 그냥 결국 들어왔어요. 밖에서 절대 못 먹어. 그것보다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이 수출용 라면에 이 버섯 같은 거 이런 거 진짜 커요. 보이시나요? 버섯도 진짜 크고 맵기도 더 매워. 이거 봐봐. 이것도 엄청 커. 근데 뭔가 이 수출용 라면은 맛이 그냥 되게 매운맛 이렇게 강한데 한국 신라면은 감칠맛이 좀 더 나. 그래서 한국 게 훨씬 맛있어. 신라면 먹을 때 국물. 맛있어, 맛있어. 약간 이 필리핀 한가운데에서 먹는 라면의 맛. 생각보다 그냥 그래요. <laughs> 내려가 보자. 아니, 살론을 한번 가볼까? 머리카락도 막 여기서 자르시네.
그렇네.
일단 보면은
How old are you?
23.
Do you have a boyfriend?
No.
Why?
<laughs>
You look like Sandara Park.
아니 그치, 그래서 산다락 닮았다고.
두 번째야, 맞아.
어.
Mami, I know your name on Facebook. Someone your name.
Just my name?
Vlogger.
<laughs> 아니 약간 다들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좀 연예인 보듯이 웃어. <laughs> 나 부끄럽다.
창피해. 어디가?
그냥 방으로 가자. 생각보다 뭐가 많이 없다. 방이 최고다. 사실 ocean view가 뭐가 중요해요. 여기 다 이렇게 ocean view가 있는데. 여튼 이제 도착까지 한 2시간 정도 남았는데 짐도 싸고 이제 준비도 하고 해서 출항을 한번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출항 맞나?
출항은 출발하는 거 아니야?
뭐야? 도항? 어쨌든 저희는 뭐 어쨌든 간 1등석 제일 비싼 방이니까 그냥 굳이 밖에 안 나가도 이렇게 <laughs> 방 안에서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방 안에서 2시간 동안 띵가띵가 놀고 내릴 생각입니다. 내 이름은 재현. 탐정이죠. 여러분 진짜 원래는 이제 4시에 도착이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5시거든요. 이제 도착했어. 짜자잔. 조금씩 보이는 저 건물들. 근데 왜 1시간이나 늦춰진 거지?
늦게 출발했잖아.
아, 근데 이 방이 약간 맨 끝에 있기도 하고 이 방 안에는 안내방송을 하는 그 스피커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니랑 생각한 게 그거 울려도 우리 만약에 뭔 일 나도 그 안내방송 안 들려가지고 탈출 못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로 안내방송이 막 뭐라는지 잘 안 들려요. 뭐라 얘기하는지는 전혀 안 들려. 그냥 우물우물 거리는 것처럼 들려요. 여튼 그렇지만 뭐 다행히 도착 잘했습니다. 이제 숙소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안테나가 뜨기 시작했어요. 이전에는 계속 안 떠가지고 또 와이파이도 없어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할 거 없어가지고 이렇게 천장만 멍 이렇게 보고 있다가 핸드폰 와이파이 안 되나 지금 이렇게 다행히 하나 떴어요. 아니 지금 5시 50분이거든요? 도대체 뭔 이유 때문인지 아직도 도착을 안 해가지고 일단 밖에 나와봤어요. 사람들이 다 밖에 있네 지금. 아 대박. 어머 진짜. 어머 어머 뭐야, 오 깜짝이야. 오 대박. 사람 다 찍고 있었네. 아니 도저히 도착을 안 하는 거예요. 지금 도착할 시간이 1시간 50분이 지났거든요. 근데 도착을 안 해가지고 봤는데 여튼 다 도착했다.
Same, ma'am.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불러주셨어. 끄는 사람. 오케이.
Thank you, ma'am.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드실 수 있을까? 혼자서? 엄청 무거울 텐데 진짜. 도착을 했는데도 이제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을 수 있다 해가지고 먹는 사람도 있고 저희처럼 그냥 바로 나가는 사람도 있고 해요. 엄청 무거우시겠다 진짜. 눈치 보여. 약간. <laughs> 너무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사람이 엄청 많아. 아니 근데 벌써 깜깜해졌어. 저희가 분명히 원래 4시 도착인데 지금 6시 35분. 깜깜해 깜깜해. 여튼 이렇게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24시간 걸렸어. 올라왔을 때랑 똑같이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내려갑니다. 계단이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 약간 계단이 빠질 것처럼 생겼어. 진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배에서 있었다. 정말 손 흔드시네. <laughs> 뭐야. 웃겨. Hello. Thank you.
There you go.
오, 차 좋아. 뭐야? 그냥 일반 그랩 불렀는데 차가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한번 숙소로 가볼게요. 우와. 짠! 여기에요.
Thank you. Take care.
예. <laughs> Bye.
Bye bye.
도착! 저희 언니가 또 이제 굉장한 스벅 초돌이어가지고 일부러 스타벅스가 있는 호텔로 잡았습니다.
와, 진짜 쾌적해. 너무 좋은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랑스럽게 지금 아고다 평점까지 이렇게 딱 뜨네. 완전 삐까번쩍해. 새거 느낌 엄청나고 가격도 괜찮았어요. 1박에 한 5만 원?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도심, 시티랑 엄청 가까워가지고 여기로 예매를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와, 나 이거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잘못하다가 머리 맞겠는데요? 대박이다. 짠! 괜춘, 괜춘. 일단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 여튼 이렇게 세부 오기까지 약 하루가 걸렸는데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재밌는 하루였다. 너무너무 재밌는 24시간이었다. 안녕! 일단 저희는 밥 먹으러 왔어요. 오랜만에 고기. 맛있겠다. 근데 여기가 무한리필도 있어가지고 무한리필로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대패 삼겹을 먹고 싶은데 무한리필은 대패 삼겹이 포함되지 않는다 해가지고 그냥 삼겹살이랑 삼겹살 시켰습니다. 대박. 바로 이렇게 썰어주시네. 오, 대박. 혹시 이 오곡 가위 아시나요? 가위계 약간 엄청 유명한 가위인데. 그냥 올린다.
아니, 근데 좀 달궈지지 않아?
아니야, 그냥 먹자. 나 지금 너무 배고파. 맛있겠다. 나 지금 너무 먹고 싶었어, 고기가. 이것도 바로 썰어주는 거 봤어? 썰어줄게.
고마워.
약간 골드코스트 이후로 우리가 안 싸우는 도시가 될 수도 있겠는걸? 제발. <laughs> 근데 약간 굉장히 맛집인가 봐요, 여기가. 사람들이 진짜 많아. 진짜 맛있다. 너무 부드러운데?